우리 회사는 고소 작업이 많은 거 알지? 그럴수록 두 줄거리 안전대 착용이랑 안전고리 체결이 정말 중요한데 이걸 귀찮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안전고리 한 개만 걸어서 되겠어요? 이동 통로에 간섭될 시 반대 방향에 꼭 걸어줘야 합니다. 조선소 사고 비율 중 떨어짐 사고가 제일 많은 거 알지?
2m 이하의 낮은 작업장에서도
2m 이상 작업에서는 필수라고 두 번 말했다. 그리고서 옆을 보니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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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뭐 하시는 거죠? 추락 위험성이 이렇게 높은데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추락 위험 구간에서는 스스로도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안전시설물 해체 후 재설치하자고요. 일하는 거 너무 바쁜 거 알지? 근데 아래 위로 작업하는 건 너무 위험하지 않겠어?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 뭐다? 다 놓친다. 상부 작업할 땐 하부에 아무도 들어가지 말자. 이제 좀 조용하겠다 싶을 때쯤 누가 또 나타나네. 저기요, 안전패스 못 보셨냐고요. 100원에 목숨 걸고 들어가시는 겁니까? 장비 작업 반경 내 무단 출입 금지라고요. 이게 끝인 것 같아? 그래, 밀폐 공간 출입 전에 가스 측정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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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측정을 해야 한다니까? 어딜 들어가세요? 질식하고 싶냐고요.
오늘도 모두 안전대 안전고리 체결하셨죠? 안전대의 안전고리 체결은 가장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이중 안전고리가 있는 안전대 착용 후 두 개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하고 이동 중에는 한 개 이상을 걸어야 합니다. 특히 높이 또는 깊이가 2m 이상의 고소 작업이 많은 우리 사업장에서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하고 안전고리를 안전대 부착 설비에 체결하여 추락 위험에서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자칫 동료를 추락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개구부 사용 후 그대로 방치하거나 안전대 부착 설비와 작업 발판 역할을 하는 족장을 임의로 해체한 후 원상복구를 하지 않는 모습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족장을 해체한 당사자는 당연히 안전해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른 동료 작업자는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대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작업자가 추락할 수 있는 장소에서는 절대 안전대 부착 설비, 작업 발판 등 추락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시설을 임의 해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 작업 특성, 특이 상황으로 인해 안전시설물 해체가 필요한 경우 또 다른 안전대 부착 설비 등을 반드시 설치해야 하고 작업자가 안전대를 반드시 체결한 후 이동 및 작업을 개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해체하였던 시설물을 반드시 원상복구하여야 합니다. 절대 안전시설물을 임의 해체하지 마시고 꼭 해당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시설물 임의 해체 금지. 기억하고 실천하여 나와 동료의 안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구성원끼리 믿음이 있는 건 좋지만 안전에서는 얘기가 다릅니다. 서로 믿음이 가도 물체는 언제 어디서 떨어질지 모르는 얘기죠. 상하부 동시 작업을 하지 않고 상부 작업 시 하부에 무단 출입을 하지 않으며 서로가 안전을 지켜준다는 믿음을 가지도록 합시다.
돌아가기엔 멀어서, 화장실이 급해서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안전펜스를 무시하고 무단 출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비 작업 시 안전하게 작업을 하더라도 협착, 맞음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장비 작업 반경 내 무단 출입 금지! 안전펜스 의미를 잊지 말아주세요.
밀폐 공간 출입 시 설마 하는 마음으로 가스를 측정하지 않고 들어가게 된다면 들어가는 즉시 기절은 물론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밀폐 공간은 교육을 이수하고 사전 허가를 받은 작업자만이 출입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사업주의 허가를 받은 후 출입해야 합니다. 또한 밀폐 공간 작업 프로그램에 따라 출입 전에는 가스 측정기로 가스 농도를 반드시 측정하시길 바랍니다. 위험할 경우 소리를 경고하여 우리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밀폐 공간 내에서도 고소 작업을 진행할 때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합니다. 급할수록 원칙을 따르는 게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밀폐 공간 내 무단 출입 금지 잊지 마세요.